신박한 초등생활. 편지를 손꼽아 기다리던 그 애틋함을 간직한 어르신들은 우리 세대가 폴더 휴대폰으로 친구들과 밤새 통화를 나누며 문자 메시지에 팔십 글자 가득 마음을 담아 보내던 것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스마트폰을 자신의 일부처럼 생각하는 아이들 세대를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것 역시 너무나도 당연합니다. 아이들에게 스마트폰은 태어날 때부터 곁에 항상 있었던 그런 존재입니다. 어떻게 보면 몸의 한 부분과도 같은, 그것이 없는 것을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존재입니다. 무조건 금지할 수 없습니다. 영원히 미룰 수도 없습니다. 다만 부모님과 우리 아이들 세대가 스마트폰이란 기계와 그 속의 세계를 바라보는 관점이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거기서 시작해봅시다. 여기는 신박한 초등생활이고요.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오일 금요일입니다. 안녕하세요. 신박한 초등생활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저는 이창훈이고요. 오늘은 저 혼자 진행합니다. 제가 가르치고 보아왔던 다양한 초등학생 아이들의 사례에 비추어서 스마트폰 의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몇 가지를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선 첫째로 아까 인트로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부모 세대와 아이 세대가 스마트폰을 바라보는 관점이 다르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깟 기계가 없다고 해서 뭐가 그렇게 힘들다는 거야? 라는 식으로 접근하시면 문제는 영원히 해결되지 않아요. 아이들에게는 자신을 표현하는 수단이자 여가를 즐기고 친구들과 소통하는 가장 중요한 채널이라는 것, 이 자체를 인정하셔야 합니다. 이 마음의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둘째로, 무조건 안 된다고 하시기보다는 스마트폰이나 게임을 대체할 수 있는 적당한 활동을 제공을 해 주셔야 해요. 유튜브 보고 놀 시간에 책을 읽거나 공부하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참 슬픈 얘기지만 아이들이 스마트폰을 보고 노는 그 자극이 사실 대체한다는 것이 매우 어렵거든요. 그나마 아이들이 수긍하는 어렵다고 생각하지 않는 대체 활동이 주로 손을 조작하는 그런 공작 활동이나 보드게임이나 아니면 신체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체육 활동들이었습니다. 이런 것들을 제시해 주셔야 되지 스마트폰이나 게임 대신에 공부해라 이런 식으로 나오시면 문제가 해결이 안 됩니다.
셋째, 스마트 기기에 대한 약속을 가족이 다 같이 하시되 얼마나 할지에 대한 목표는 가급적 아이가 자신의 입으로 제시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물론 약속은 깨라고 있는 거라지만 아이들은 그래도 어른이 시킨 것보다는 자기가 스스로 정한 약속을 좀 더 중요하게 생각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맨날 보는 가족들끼리 회의처럼 모여 앉아서 이렇게 정하는 거 오글거리게 생각하지 마시고 가족이 다 함께 정하시고 종이에도 여러 개 써놓거나 뽑아서 곳곳에 붙여놓으세요. 그리고 이 약속은 가족이 자율적으로 정하시되 일정 시간 이후에는 사용하지 않는다. 이것과 어떤 장소에선 사용하지 않는다. 이 약속을 좀 꼭 넣어주세요. 밤에는 아예 다른 장소에 분리하거나 최소한 잠결에 아이들 손에 닿지 않는 곳 정도에는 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식사할 때, 화장실 갈 때는 사용하지 않는 방향으로 유도를 해주세요. 그리고 게임 같은 경우에는 제 경험상으로는 일정 시간, 뭐 삼십 분, 한 시간 이렇게 약속을 하는 것보다는 몇 판, 몇 회 이렇게 약속하는 것이 아이들이 게임을 즐기는 사이클상 더 적절하더라고요. 그래서 게임을 좋아하는 아이라면 가령 삼십 분 이렇게 정해서 게임을 하고 있는 아이에게 확 뺏어서 괜히 싸우시지 마시고 몇 판 하기 정도로 협상을 해주세요. 아이가 만약 한 판을 길게 하는 꼼수를 쓰기 시작하면 그때 다시 또 조정을 해보시면 되고요. 넷째, 꼭 필요한 앱이 아니면 가급적 삭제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이게 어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온갖 에스엔에스, 쇼핑, 게임 앱들 이거 잔뜩 깔아놓으면 심심할 때 한 번씩 들어가 줘야 하는 게 사람 마음이거든요. 근데 막상 꼭 필요한 거 외에는 삭제해도 문제가 생기질 않아요. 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꼭 필요하고 가장 좋아하는 것 외에는 삭제해 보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족 구성원, 특히 부모님이 모범을 보이는 것보다 중요한 건 없어요. 사춘기에 접어들면 아이들은 부모가 스스로는 누리면서 자신에게 금지하거나 강제하는 것에 대해 강한 반발심을 느끼거든요. 엄마는 맨날 하면서 왜 나는 안 돼? 여기에 너도 어른 돼서 실컷 해. 지금은 공부할 시기잖아. 라고 권위에 기대서 아이를 대하지 마세요. 부모님도 함께 실천을 해주세요. 아이들을 위해서는 어른들도 참으셔야 합니다. 화제가 되었던 강기화 시인의 시 중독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중독, 강기화. 틈만 나면 게임한다고 중독이라 하지만 난 학교 갔다 와서 할 뿐, 난 학원 갔다 와서 할 뿐, 난 밥 먹고 할 뿐, 난 똥 싸고 할 뿐.
학교도 안 가, 학원도 안 가, 밥도 안 먹어, 똥도 안 싸. 틈도 없이 하는 게 중독이지. 틈도 없이 잔소리하는 엄마가 중독이지. 이것이 아이들의 마음입니다. 아이의 성장과 행복한 가정을 위한 유쾌한 부스터, 여기는 신박한 초등생활이었습니다.